아니 케인 고쟁이님은 뭐 채팅도 치고 섯다도 하고 뭔 만능 엔터테인먼트야?
기본
신기하네 이 양반. 그 케인 고쟁이님도 우리 패밀리, 호랑이 패밀리. 어? 졌어.
세리우 누구 봐요?
장빙.
팬이야? 진짜 문어 대가리 만들어버린다. 문어 되고 싶어? 아, 문어 대가리 왜 또 왔어? 문어 왜 왔냐고.
여덟 끝.
안해, 안해, 나 안해, 안해. 문어님 나와봐. 문어 영어로 뭐지? Octopus? Octopus? 아니 옥토퍼스 나와봐. 만나지 마.
번호 좀 보내. 오케이, 콜.
아이씨! 오징어 문어 한장 해버리네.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이거? 이제부터 선언할게요. 송파구 케인 문어님은 옥토퍼스라고 합니다. 게임 닉네임 케인 고쟁이 no no. 이제부터 옥토퍼스. 오케이? 그 우리 인어공주도 보면 옥토퍼스가 제일 나쁜 놈이야. 인어공주 봤어 안 봤어? 나충년 같은 문어가 어? 나쁜 놈이잖아?